안녕하세요. 데스크테리어 유튜버 Hebby라고 합니다. 요즘 나만의 작업 공간을 꾸미는 데스크테리어가 유행입니다. 데스크테리어는 일상 속 작업 공간을 보다 쾌적하고 감성적으로 만들어주는 좋은 방법입니다. 아름답게 꾸며진 데스크는 시각적인 만족감을 줄 뿐 아니라 집중력과 업무 효율을 높여줍니다. 특히 정돈된 공간을 마음까지 안정시키는데 이때 가장 간과하기 쉬우면서도 중요한 부분이 선 정리입니다. 데스크가 지저분하면 정신도 어지러워지죠. 책상 위에 케이블이 엉켜있으면 뭔가 집중이 안 되고 불편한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오늘은 데스크를 깔끔하게 꾸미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, 바로 선 정리를 해볼 겁니다. 그리고 헥스칼 선정리 제품을 사용해서 어떻게 쉽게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정리 상태를 확인해야 되니까 책상을 좀 앞으로 뺄게요. 와, 이 선들 지금 보이시나요? 선, 선, 선 도대체 뭐가 뭔지 모르겠고 일할 맛도 안 납니다. 저는 현재 유전원 허브를 사용하고 있는데 거기 끼워진 선이랑 콘센트의 전원선이 지금 엉켜 있어서 구분도 안 됩니다. 그래서 이 선 정리를 처음부터 끝까지 싹 다 정리하는 방법으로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완전 리셋 모드로 가겠습니다. 이런 건 아무 계획도 없이 무턱대고 정리하면 답이 없기 때문에 일단 선 정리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 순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첫 번째, 꽂힌 선들을 모두 뽑는 것입니다. 유전원 허브에 꽂힌 선부터 하나씩 다 뽑아줍니다. 이렇게 많은 게 연결돼 있었나 싶기도 하고요. 그게 이제야 체감이 되네요. 콘센트에 연결된 전원선들도 다 뽑아주시고요. 일단 다 뽑습니다. 모니터에 연결된 선, 뭐 랜선이며 전원선, 오디오, 케이블까지. 아, 선 하나씩 뽑을 때마다 이게 <laughs> 왜 여기까지 연결돼 있었지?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이렇게 모든 선을 뽑고 나니까 눈앞에는 그 무게를 견디지 못한 데스크의 선 보관함이 이렇게 널브러져 있습니다. 그동안 엉킨 선 때문에 먼지도 제대로 제거를 못 해줬는데 바로 해줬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케이블 선 정리에 필요한 제품을 구매하는 것인데요. 저는 여기서 헥스칼 선 정리 세트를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선 정리 세트는 어떻게 생겼냐면요.
데스크에서 나오는 여러 선들 중 컴퓨터 본체에 연결되는 선들만 골라서 케이블 슬리브로 하나로 묶어줍니다. 이렇게 정리하면 외부에서 선이 보일 때 훨씬 깔끔한 인상을 줄 수 있죠. 이제 정리한 선 다발을 본체에 연결합니다. 이때 동선이 겹치거나 꼬일 수 있는 선들은 케이블 스트랩으로 한 번 더 묶어줘서 안정감을 더해줍니다. 다음은 전원과 연결되는 선들입니다. 이 선들도 최대한 스트랩으로 정리한 뒤에 케이블 클립을 책상 아래에 부착해 고정해줍니다. 그리고 기존에 사용하던 선 보관함으로 덮어주면 훨씬 깔끔하게 마무리됩니다. 물론 데스크 아래쪽에 있는 랜선과 전원선도 무시할 수 없겠죠. 이 부분은 케이블 슬리브보다는 추후 위치 조정이 쉬운 케이블 스트랩을 활용해서 선을 모아줬습니다.
마지막으로 데스크 위로 올라오는 선들은 휠 케이블 정리기와 실리콘 케이블 홀더를 사용해 선이 아래로 흘러내리지 않도록 깔끔하게 고정해줍니다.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케이블 정리가 마무리되었습니다. 보기에도 좋고 사용하기에도 훨씬 쾌적한 작업 환경이 되었죠. 기존에는 데스크 선 정리를 하려면 각종 사이트를 돌아다니면서 필요한 제품들을 하나하나 따로 구매를 해야 됐죠. 그런데 헥스칼 케이블 관리 키트는 달랐습니다. 지금처럼 모든 구성품이 한 번에 들어있는 키트 형태의 제품은 정말 드물었거든요. 사진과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구성품이 넉넉해서 데스크 하나에 전부 쓰기는 어려울 정도예요. 가격도 그런 점들을 고려하면 꽤 합리적이고, 그리고 이 제품 꼭 데스크에만 쓰라는 법도 없습니다. 주방이나 거실처럼 선이 지저분하게 보이는 공간에도 사용 가능합니다. 만약 집안 곳곳에 선 정리가 필요하고 특히 깔끔한 데스크테리어를 꿈꾸고 있다면 이 제품 무조건 추천합니다. 뭘 사야 할지 고민할 필요 없이 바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다음 데스크테리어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Hebby였습니다.